와, 안녕 안녕. 오늘 또 새로운 시간여행을 함께할 와, 나의 감정들. 와와와 야호. <laughs> 환희예요. 황홀이에요. 환상이에요. 와, 예뻐라. 아, 좋아라. <laughs> 요장님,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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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와우 와우. 웃음 가득한 친절, 친절들이 친절들을 만나는 순간 기쁨. <laughs> 와, 새로운 뜻밖의 감정들이 보이고 만날 때, 아, 나의 웃음이, 나의 시간여행이, 와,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판타지한 형상을, 형태를 만나고 만나고 어, 보고 싶은 감정, 시간 여행. 와. 나의 음악이 되고, 나의 시, 시가 되고, <laughs> 나의 노래가 되고, 아, 나의 음악. 어머, 음악아? 눈이 왜 이렇게 휘둥그레졌어? 헉, 무엇을 본 거야? 무엇을 봤길래 눈이 휘둥그레졌을까? 와우 와우. 신기하고 재밌는 바람을 보았어요. 응? 바람을 보았다고? 아니, 어떻게 바람을 봐? 바람을 만났어요. 헉? 바람을 만났다고? 어머. 아. <laughs> 재밌는 노란 송화가루 바람이 아름다운 노랗게 온몸을 회오리 바람으로 확 타고 올랐어요. 어머 어머, 어떻게 그런 순간을 만났니? 와, 그 순간 황홀도 만나고 환상도 만나고 환희도 만났어요. 와와와와, 그렇구나.
<laughs> 와, 파란 바람도 만나고 싶어요. 핑크 바람도 만나고 싶어요. 오, 늘상 하는 작업 속에서 새로운 형상, 형태가 이렇게 짜자잔 짠! 기쁨, 환희, 황홀, 이러한 감정들이 뿌잉뿌잉 만나는 순간, 아, 웃음이 화음 콘서트가 되어서 아이 좋아라. <laughs> 와, 음악아 천년의 북소리를 울려라.